안녕하세요. 키쌤입니다. 오늘은 엑셀에서 셀을 선택하는 여러가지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간단하게 데이터가 입력되어 있는 시트가 있습니다. 자, 내용과 상관없이 전체 시트를 선택하는 방법은 자, 두 가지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빈 공간을 선택하시고요. 컨트롤 A, 컨트롤 A 단축키를 클릭하시면, 눌러주시면 전체 영역이 선택됩니다. 눈에 보이지 않는 공간에 혹시 어떤 데이터가 있어서 작업할 때 문제가 생기는 경우 전체 선택해서 작업을 할 수가 있겠죠. 자, 두 번째 방법은요. 자, 여기 A 왼쪽, 자, 일 위쪽이죠. 자, 이 공간이에요. 자, 이 공간을 선택하시게 되면 전체 보이지 않는 시트 전체 영역이 선택되어집니다. 한번 해볼까요? 클릭. 아까 컨트롤 A하고 똑같죠? 자, 이렇게 해서 작업을 할 수가 있고요. 자, 이번에는요, 데이터가 입력되어 있는 공간을 이제 선택하고 싶을 때예요. 자, 여기서 요 데이터가 입력되어 있는 영역 전체를 선택하고자 할 때, 자, 시트 안에 네이, 어, 데이터가 입력되어 있는 공간을 클릭합니다. 클릭하시고요. 컨트롤 A. 자, 아까는 데이터가 없는 빈 공간, 빈 셀을 선택했죠? 자, 빈 셀을 선택했을 때는 전체 시트 영역이 선택이 되고요. 데이터가 입력되어 있는 공간을 선택하고 컨트롤 A를 눌러주면 이렇게 연결된 부분, 내가 선택한, 선택한 셀과 연결되어 있는 데이터 영역이 모두 다 선택이 되어집니다. 자, 또 다른 방법. 자, 또 아무, 어, 데이터 있는 셀을 선택하시고요. 이번에는 컨트롤 키하고요. 별표. 똑같죠? 컨트롤 A, 컨트롤 별표. 이렇게 해서 모두 다 선택을 할 수도 있겠습니다. 자, 또 다른 방법도 있어요. 자, 첫 번째 비 삼 번 셀을 제가 선택했습니다. 이렇게 하시고요. 컨트롤 쉬프트 엔드. 자, 단축키입니다. 컨트롤 쉬프트 같이 누르고요. 엔드 키를 눌러주시면 이렇게 전체 영역이 또 선택이 되어집니다. 이번에는요. 자, 첫 번째 비 삼 번 셀을 선택했고요. 자, 이때 내가, 어, 연속된, 연결되어진 영역을 여러 셀을 선택해야 될 때가 있어요. 자, 그렇게 할 때는 우리가 어떤 키를 쓰시는가 하면 Shift 키를 씁니다. 연속된 데이터는요. 자, 그래서 Shift 키와 바-, 어, 방향 키를 이용할 수 있어요. Shift 화살표 오른쪽. 자, 오른쪽을 하나, 둘, 셋, 넷 추가되죠. 아래쪽으로 가볼게요. Shift 누른 채로 아래쪽 방향키. 자, 이렇게 한 행과 한 열씩 화살표를 누를 때마다 이렇게 선택이 되어집니다. 왼쪽 화살표를 선택 눌러주면 또 선택되었던 게 취소가 돼요.
아래로 내려가면 아래로 아래로 추가, 오른쪽 화살표는 오른쪽으로 추가, 왼쪽 화살표는 왼쪽으로 이렇게 범위가 줄어들죠. 그래서 Shift 키와 방향 키를 이용해서 연, 연속된, 연결된 여러 셀을 선택할 수가 있겠습니다. 또 다른 방법. 자, 또 비 삼 번 셀을 선택했습니다. Shift 키를 누르지 않고요. 선택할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단축키 에프 팔 번을 눌러주는 거죠. 에프 팔 번 눌렀습니다. 한번 누르고 손 뗐어요. 에프 팔 번 키는요, 확장 선택 모드라고 해요. 자, 그러면 지금 연속해서 내가 Shift 누르지 않았습니다. 방향키만 눌러볼게요. 어때요? 아까 Shift 눌렀을 때와 똑같이 방향키만으로 이렇게 연속 데이터가 선택이 되죠. 이렇게. 자, 마우스 이용할 수도 있어요. 마우스로 클릭, 클릭하면 이렇게 연속된 내가 클릭한 자리 연속해서 선택이 되어집니다. 자, 그러면 나는 첫 번째 비 삼 번을 선택했고요. 마지막 에프 이십 번 선택을 하게 되면 이렇게 전체가 연속된 데이터가 선택이 되죠. 자, 첫 번째 셀은 그냥 클릭하고요. 마지막 셀을요, Shift 눌러서 선택했습니다. 에프 팔 번 키를 눌러둔 상태라면 Shift를 안 눌러도 되죠. 그래서 Shift 키와 에프 팔 번 키를 잘 활용해서 이렇게 전체를 또 선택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이번에는요. 자, 떨어져 있는, 연속되지 않은 뚝뚝 떨어져 있는 셀을 선택하는 방법입니다. 자, 첫 번째 비 삼 번 셀을 선택했고요. 이 중에서 몇 명, 어, 이름만 선택하고 싶어요. 고를 때는요. 자, 컨트롤 키를 눌러줍니다. 왼쪽 컨트롤입니다. 오른쪽 컨트롤 누르지 마시고요. 자, 키보드 왼쪽에 있는 컨트롤 키를 누르고요. 손 떼지 말고요. 그대로 클릭, 클릭, 클릭. 이렇게 해서 연속되지 않은 데이터를 선택할 수가 있는데요. 이때 마지막 선택했던 데이터는요. 색깔 보세요. 회색으로 이렇게 색이, 배경색이 변하지 않죠. 그래도 선택이 된 거거든요. 이거 잘 신경 써서 선택하시면 되고요. 선택했던 걸 취소할 때는 빈 공간 클릭하면 선택 영역이 취소가 됩니다. 자, 컨트롤 이용했습니다. 자, 그런데 아까처럼 우리가 에프 팔 번 키를 또 이용할 수 있어요. 그런데 이번에는요, 에프 팔 번 키를 누르지 않고요. Shift와 에프 팔을 같이 눌러야 됩니다. Shift 에프 팔 번 눌렀습니다. 자, 그리고요, 마우스 이용할까요? 클릭, 클릭. 자, 보세요. 아까 컨트롤하고 선택했던 거 똑같죠? 이렇게 해서 연속되지 않는 데이터는 Shift 에프 팔 번을 눌러가지고 이렇게 선택하실 수도 있겠습니다. 이번에는요, 또 다른 방법도 사용할 수 있거든요. 한번 해볼게요. 자, 비 삼 번 서, 선택하시고 나는 비의 이십 번까지 데이터가 있는 열 전체를 아래쪽으로 선택하고 싶어요. 자, 그러면 아까처럼 Shift 이용하셔도 되는데 굉장히 번거롭죠. 그러지 말고요. 컨트롤 Shift 한 번만 할 수 있는 거 컨트롤 Shift를 같이 누르고 아래 화살표. 자, 그러면 데이터가 입력되어 있는 가장 아래쪽까지 선택이 되어집니다. 자, 오른쪽 끝까지 선택하고 싶다. 컨트롤 Shift 오른쪽 화살표.
이렇게 선택하시면 되죠. 자, 열 단위로 선택할 때는 컨트롤 시프트 아래쪽 화살표, 행으로는 컨트롤 시프트 오른쪽 화살표 이용하시고요. 전체 할 때는 아까 말씀드렸죠. 컨트롤 시프트 엔드 이용해서 모두 다 선택하시는 방법도 있겠습니다. 자, 이번에는요. 행과 열, 자, 커서가 있는 자리, 제가 B의 칠 번, B의 칠 번 셀에다가 커서를 선택, 어, 두었습니다. 자, B의 칠 번에다가 선택했어요. 자, Shift 하고요. 스페이스바. 어떤 일이 생겼나요? 행 전체가 선택되었죠? 자, 눈에 보이지 않는 전체 칠 번 행이 선택됐습니다. 자, 또 취소하시고요. 다시 비 칠 번 하나만 선택되어 있어야 됩니다. 하나의 셀만 선택되어 있는 상태예요. 자, 이번에는요. Shift 키 하고요. Shift 키하고 스페이스 누르는 게 아니고 컨트롤하고 스페이스바를 눌러볼게요. 컨트롤 스페이스바. 어때요? B열, 눈에 보이지 않는 B열 전체가 선택이 되어졌습니다. 자, 간단한 방법으로 마우스를 이용하는 방법도 있죠. 자, 나는 B열을 선택하겠다 그러면 이렇게 내용과 상관없이 B열 머리글을 선택하면, 클릭하면, 자, 보세요. 아까 단축 이용한 것처럼 열 전체가 선택이 되고요. 난 칠 번 행을 선택하겠다. 그러면 칠 번, 자, 칠 번 행 머리글을 클릭하면 눈에 보이지 않는 전체 행이 모두 다 선택이 되어집니다. 이렇게 해서 다양한 셀을 선택하는 방법을 알려드렸고요. 자, 작업하다 보면 어떻게 해요? 이렇게 엉뚱하게 이상한 공간에서 어, 작업했던 데이터가 사라지는 경우가 있죠. 이럴 때는요, 에이 일 번 셀로 이동하셔야 되죠. 에이 일 번 셀로 갈 때는요, 컨트롤 키하고요, 홈. 이렇게 컨트롤 키하고 홈 키를 눌러서 에이 일 번 셀로 이동할 수가 있겠습니다. 우리가 엑셀을 잘 활용하려면 이런 어, 단축 키도 잘 활용할 수 있으셔야 되겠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할게요. 수고하셨습니다.